여기는 여자 기숙사 생활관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제 눈도 오고 추워서 약간 좀 불편하긴 하지만, 예, 문을 열면 네, 여자 기숙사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 들어오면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게 신발장입니다. 아, 네, 제가 먼저 학생들하고 비슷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신발장에 여러분이 갖고 온 신발 지금 여기 좀 놓여있는 게 있는데 고3 신발장이거든요. 네, 빈 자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여기가 더 좋겠군요. 네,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1인당 여학생들은 신발 4켤레, 하나, 둘, 셋, 4켤레. 4켤레 넣는데 4켤레가 넘지 않게 가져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넘으면 자리가 사실 별로 없거든요. 각자가 맡은 자리가 있으니까. 예, 한번 봐주시고요. 예. 그래서 예, 이게 이제 목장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인당 4개씩 꼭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안으로 생활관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생활관, 네, 안에 복도. 네, 여기서 지금 보시면 로비고요. 여기 1층에 먼저 사무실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1층 여기서 사무실이고 어머니나 학생들 오셔서 안내받을 수 있는 장소이고요. 우리가 이제 처음이니까 한번 기숙사 숙소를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숙소 궁금하시죠? 네. 네. 여기가 숙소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학생 기숙사는 3명, 한 방에 3명씩 하는데요. 여기 2층 침대가 하나 있고요. 여기 싱글, 네, 싱글 침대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년이 높은 학년이 싱글 침대로 먼저 가고 저학년일수록 이제 위층 침대를 사용하겠죠. 그리고 두 달에 한 번씩 로테이션 합니다. 그래서 한 학기에 꼭 이 침대 쓰는 것이 아니라 또 내려와서 서로 교체하면서 쓰게 돼 있어서 그런 좋은 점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세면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세면하고 여러분 치카치카도 하고, 네, 이런 장소입니다. 여기는 샤워실. 예, 샤워실인데 지금 청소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네, 샤워실. 네. 샤워실 깨끗합니다. 지금 청소해서. 그리고 어머니들은 이제 아이들 옷을 이 옷장, 네, 옷장에다가 넣습니다. 옷장은 1인당 한 개 정도여서 사실은 학생들 옷을 다 가져오면 좋지만 집에 중간중간 갈 때마다 계절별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계절별로 옷을 가져오시면 여기 있으면 좋고요. 계절이 다, 그러니까 모든 계절 옷을 다 가져오시는 것은 절대 안 되고요, 어머니. 작으니까 그에 맞게 가져오시고 또 아이들이 집에 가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때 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복도를 가보겠습니다. 네. 화장실부터 볼까요? 네. 이 공동 우리 학생들 같이 쓰는 화장실입니다. 네. 여기 화장실 보면요. 네. 여기 이제 학생들, 물론 지금 이제 청소 방학이라 쓰고 있는 학생들도 있는데, 같이 사용하는 여기 이제 공동 세면실도 있고, 네. 여기는 이제 화장실. 여기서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비데 화장실이죠? 네. 섞여 있는데 그냥 화장실도 있고, 네. 그래서 여기 사용하면서, 네. 네. 이렇게 서 있고, 지금 그래도 방학 때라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학기 중에는 저희들도 청소하지만 또 네, 청소해 주시는 또 어머님들 계시고 해서 아주머님께서 청소를 좀 담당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이제 한번 우리 휴게실, 학생들이 쓰는 휴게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휴게실입니다. 아이고, 우리가 청소를 <laughs> 이쪽은 좀 복잡하게 돼 있죠? 네. 그래도 어머니 어차피 실상을 보셔야 되니까 우리 아이들이 사용하는 네, 휴게실입니다. 여기가 이제 아이들 휴게실인데, 이쪽에서는 네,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공부도 하고, 예, 먹기도 하고, 예, 그런 장소고요. 아, 여기는 이제 집에 엄마나 아빠한테 전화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은 좀 정해져 있습니다. 밤에 10시 반 전에 다 끊어야 되니까요. 네, 그거 있고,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전자레인지 있고, 네, 또 냉장고, 네, 냉동실 있고, 네, 여기 냉장실이 있어서 집에서 가끔 필요한 것들 많이는 아니고요, 조금씩 가지고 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정수기. 네, 어머니 여기서 정수기에서 학생들이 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지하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지하 1층입니다, 어머니. 네, 지하 1층에 내려오면 저기 전체 야자실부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전체 공동 전체 모였을 때 쓰는 장소입니다. 여기 커뮤니티 홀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전체 학생들이 모여서 전달사항이 있을 때, 또 모임 있을 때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네. 잠깐 켜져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학생들 운동하는 시간들 갖고 있는 학생들 많은데요. 여기는 아무래도 헬스장입니다. 그래서 운동 아이들이 오전 오후에 밤에도 많이 하긴 해요. 10시 반 전까지 네, 여기서 운동기구들 사용해서 운동하고 있고요. 여기 보니까 아이들 운동화, 자기 거 개별 자기 운동화를 갖고 있기도 하고요. 네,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쪽에 이제 나가면은 방음부스? 네, 방음부스 먼저 할까요? 네. 우리 방음부스는 우리 학생들 3시 넘어서 생활관 들어왔을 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피아노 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추워서 이쪽으로 열을까요? 안 보이나? 네, 알겠습니다. 불이 어두워서. 여기서 방음부스가 지금 몇 개가 있거든요. 여기서 5개. 네, 뒤까지 5개인데 피아노도 칠 수 있고 아이들이 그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1시간 안쪽으로 해서 자기가 취미생활 또 피아노 치면서 또 아이들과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학생들 야자 공간입니다. 네. 여러분 보시면 여기 이제 그룹으로 공부할 수 있는 장소가 있고요. 네, 여기 개별룸도 있습니다. 2명씩, 1명씩 공부할 수 있는 개별 야자실이 있습니다. 저녁 때 자습도 하고 숙제도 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네, 이 공간은 중3 학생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중3들만 또 공부할 수 있는 장소를 따로 마련해 놨고요. 요 안에 들어가면 절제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고2 학생들이 이제 좀 안쪽에 있죠? 조용히 공부할 수 있고 또 숙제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래서 1인당 다 한 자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왜 보면은 여기 보면 이름들이 다 써 있을 거예요. 학생의 이름들이 다 써 있어서 목장별로 한 명씩 고1, 고2 학생들이 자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되게 열심히 잘 사용하고 있죠. 네.
농구장.
다음은 어디 갈까요?
농구장. 응? 농구장. 그냥 하나로 다 할 거야, 그냥.
여기죠?
자, 선생님 이거 안내봐.
그리고 우리 학생들 이 계단마다 지금 저희 학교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성품, 우리 7대 성품 하나하나 외울 수 있도록 암기하며 걸어가면서 보고 이 성품 아이들이 하나씩 닮아갈 수 있도록 배워갈 수 있도록 이렇게 층계마다 저희들이 붙여놨습니다. 저번 학기는 암송대회도 했습니다. 7대 성품 암송대회에서 되게 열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층마다 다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다시 올라가셔서 네, 이제 우리 여기는 로비, 우리 저기 생활관 들어오면 거실 안에 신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우리가 이 기숙사에 있기 때문에 외부의 소식들 궁금한 거 많거든요. 저희는 TV가 없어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신문을 통해서 지금 세상에서 중요한 뉴스들, 소식들을 같이 보고 또 기도하고 같이 생각하는 그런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네, 이번은 저희들의 문 밖에 나가시면은 우리 여학생들만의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오랜 염원 끝에 만들어졌습니다. 농구장인데 농구만 할 수 있지는 않고 또 각자 운동하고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해놨습니다. 수업 후에 또 많이 사용하고 아침 시간 등교하기 전에도 아이들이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춥긴 한데 또 나름 햇빛도 쬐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자생활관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어머니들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시면 학생들과 함께 또 잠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또 보시고, 지금 저희 아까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3층, 지금 밖에서 보시지만 3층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3층 건물 안에 아까 내용이 들었던, 소개해드렸던 그 내용들이 이렇게 다 있고요. 네, 어머님들 아이들과 함께 잘 지내시다가 학교 오셔서 기숙사 생활하면서 기숙사가 쉼과 휴식과 아이들 자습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어머니 기도해 주시고 학교에 와서 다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